지금 현규가 뉴욕에 있는 걸로 다들 알고 있죠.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고 그래도 해은이가 같이 가야지 하면서 아쉬운 소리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같이 있었네. 이게 싹 걸렸어. 아까 해은이가 인스스에 사진 하나 올렸는데 지금 이 사진이죠. 이 사진을 구글 렌즈로 구글링하면 뉴욕 첼시 마켓 쪽에 위치한 로스 타코스 넘버 원이라는 매장이에요. 어? 뉴욕? 자, 그러면 얼마 전에 올렸던 현규 인스스 사진을 구글링하면 카치 델리 카트슨이라는 샌드위치 맛집이 나오는데 여기도 뉴욕 맛집. 혹시나 몰라서 후기 사진이랑 현규 사진이랑 비교하면 케첩 뒤에 휴지통 봐봐. 같은 집이죠. 자, 여기까지면 오, 같이 있었나? 이 정도인데. 자, 두 매장의 위치를 구글 지도로 보면 졸라 가깝죠. 응, 빼봐. 역시나 우리 현해 커플은 이상무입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미친, 와, 이렇게 확신을 또 주네. 역시 둘이 같이 갔다니. 맞네 맞네. 나도 보자마자 여기다 함. 아직 귀국 안 해서 이 시간에 올린 거였냐고. 개 귀여워. 아, 개 좋다 진심. 안 자고 실시간으로 본 우리가 승자야. 답답했던 속이 시원해졌어. 이제 자야지. 이미 목격담도 그때 다른 사이트에 올라왔었음. 바로 확제하고 팬들이 굳이 안 퍼뜨린 거지. 조용히 재밌게 놀라고. 미친 개 좋다. 예상했지만 역시나 유유 행복해라. 타코 임티 크크크 귀엽게 티내줬네. 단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